여기는 좋은날농원 두릅과 엄나무 시험 샘플장입니다. 엄나무도 한 4가지 정도 있고요. 두릅이 지금 3가지 있는데 지금 촬영하는 이거 두릅이 여름 두릅입니다. 여름 두릅은 가시가 없어갖고 채취하기가 쉽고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는 너무 길어서 드시기가 애매하고요. 이만큼만 끄트머리만 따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따시고요. 요거 이렇게 따시면 됩니다. 요거 이렇게. 여름 두릅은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가시가 없어서 채취하기가 아주 수월합니다. 그 맛에 대해서는 얘기 않겠습니다. 맛은 뭐 이게 맛있다 맛없다 얘기하고, 또 제가 맛있다 맛없다는 제 입에 따른 거지 그 개개인의 입에 맛이 있고 없고는 개개인의 입이기 때문에 제가 맛에 대해서는 논하지는 않겠습니다. 이게 그 여름 두릅이고요. 그거 따셨으면요, 이쪽에 갖고 신구는 그 가시가 많아서 채취하기가 아주 힘듭니다. 조금 몇 개 더 따시죠. 거기 한 두세 개만 더 따고. 여기가 말 그대로 저희가 그 뭐 이걸 엄청나게 수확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목적이 아니고 그냥 말 그대로 시험 샘플링장입니다. 샘플링이고 그 저희 구독자님들하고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 심어놓은 그런 것 때문에 또 많이씩은 안 심었습니다. 그냥 몇 개씩 몇 개씩 심었고요. 그만 따시고요. 옆으로 가시죠. 이 옆에는 신구인데, 신구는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가시가 많습니다. 그건 못 따요. 이건 못 따고, 다음에 여기 이제 그 민두릅 몇 개 따보겠습니다. 민두릅은 그 고라니가 와갖고 많이 따먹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게 따먹은 자리거든요. 그런 거고, 이렇게 이쪽 오셔갖고 이런 거 연한 거 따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민두릅이나 여름두릅은 아직까지는 7월 달인데 채취해서 드실만 합니다. 저희가 좀 민두릅 좀 더 채취할 거고요. 딱 한 번 먹을 거만 따갈 겁니다. 한 번 먹을 거. 이렇게 근데 민두릅은 뭐 가시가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고라니가 많이 따먹었습니다. 그리고 보면 이렇게 응애가 생긴 게 많은데 저희가 약을 안 쳤습니다. 약을 안 친 건 수확을 하려고 한 목적이 아니고 말 그대로 시험 샘플링장이라 안 했고, 내년에 봄에 요거를 순을 채취하는 데는 이렇게 응애가 껴갖고 응애나 진딧물 껴갖고 이렇게 됐어도 내년 봄에 순을 채취하는 데는 크게 타격은 없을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샘플링장이기 때문에 좋은 것만 조금 따고 그냥 한 번 딱 한 번 먹을 거만 따고 끝내겠습니다. 다시 한번 조금 정리해주면 오늘이 7월 28일인데요. 여름두릅을 채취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민두릅도 7월달은 채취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신구두릅은 지금철에 먹기가 애매하고 채취 먹기가 애매하고요. 신구두릅은 봄에 수확률은 민두릅이나 여름두릅하고는 비교가 안 될 만큼 신두릅이 많이 채취할 수 있습니다. 하나, 지금 여름철 지금 7월철에는 신두릅은 여름에 먹기에는 적합하지는 않아요. 여름에 먹기에는 8월달도 틀리겠지만 지금 7월달 지금 현재는 여름두릅과 민두릅은 먹는데 적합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